안녕하세요. 비전꿈대학의 박주간 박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사들에게서 배우는 돈공부 시리즈 존리 대표 응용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노인 빈곤율 1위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노파산 예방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내용 가지고 오늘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대한민국 재테크 부자 습관 성공자들의 어떤 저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얻은 지식과 정보를 종합해서 제가 새롭게 구성하고 새로운 방법으로 재해석해서 제 의견을 추가해서 만든 도사들에게서 배우는 돈공부 시리즈로 제작한 것입니다. 자, 오늘 방송하는 존리 대표의 저서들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저서들은 정말 협찬 광고가 아닙니다. 시청자를 위해서 돈돈돈 자본주의 학교가 순수하게 추천한 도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금융 투자 마인드 노인 빈곤율 1위 탈피 노파산 예방을 위한 이런 주제와 관련된 질문 두 가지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존리 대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은퇴 전에 고쳐야 할 소비 습관 무엇인가? 소비 습관 고쳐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질문. <clears throat> 노후 파산을 막기 위해서 내가 당장 바꿔야 할 금융 투자 방법 무엇인가? 자, 이런 두 가지 질문에 대한 해답 궁금하신 분들 이 방송 스톱하지 마시고 끝까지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꿈은 이루어진다 돈돈돈 자본주의 학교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특히 알람 구독 이렇게 하시면 앞으로 돈 공부, 부자 되는 법, 돈 버는 법, 자유경제 실현, 노후 준비 이런 내용, 알찬 내용 지속적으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런 질문에 대한 첫 번째 질문에 대한 질문과 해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존리 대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은퇴 전에 고쳐야 할 소비 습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가지. 고쳐야 될 네 가지 습관. 자, 첫 번째는 쉬운 소비부터 줄여라. 커피, 외식비, 여행비, 자동차 관련 이런 비용 줄여서 하루 소액 투자부터 시작을 해라. 그런 소비 습관 바꿔서 이렇게 투자 습관으로 바꿔라.
자, 두 번째 고쳐야 될 소비 습관입니다. 과시하고 싶은 욕망을 줄이고 스스로 근검절약해라. 스스로 근검절약해라. 그 다음에 세 번째 고쳐야 될 소비 습관. 무분별한 사교육비는 재앙이다. 가망 없는 교육 투자보다는 금융 투자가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하는 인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이 사교육비 너무 지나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래전부터 정말 공부 가지고 성공하는 시대는 지났다라고 이런 얘기를 뭐 아마 10년, 20년 전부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젊은 부모들은 자녀들 공부, 공부 이렇게 하면서 학원 보내고 제가 보기에는 쓸데없는 과외비 엄청 투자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 가지고 성공할 확률은 1, 20%도 안 됩니다. 그런데 거의 우리 뭐 100%의 이런 청소년 중고등학생들 과외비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고쳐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고쳐야 될 소비 습관. 돈에 대한 지식 부족을 위해서 돈 공부하는 데는 대신 투자해라. <laughs> 돈 공부에는 투자를 해라 라고 하는 게 존리 대표의 조언입니다. 두 번째 질문과 그 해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노후 파산을 막기 위해 내가 지금 당장 바꿔야 될 금융 투자 방법 무엇인가? 자, 여기에 대한 해답 세 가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꿔야 될 금융 투자 방법. 돈을 위해 일하지 말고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해라. 아마 이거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돈을 쫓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인식 확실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바꿔야 될 금융 투자 방법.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위험이 아니고 투자하지 않는 것이 위험이다. 주식에 투자하지 않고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은 없다라고 이렇게 존리 대표는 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저도 이 부분은 새롭게 인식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세 번째 바꿔야 될 금융 투자 방법. 금전적 삶을 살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라. 그리고 주기적으로 점검해라. 이런 일을 지금 당장 시작해라. 금전적 어떤 부자가 되고 그 다음에 자유경제를 실현하려고 하면 이런 금전적 삶을 살기 위한 계획을 수립해야 됩니다. 그리고 계획을 수립했다라고 하면 철저하게 실행해야 됩니다. 실행했다라고 하면 주기적으로 피드백하는 이게 돈 벌기의 계획, 실행, 피드백 3대 요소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마인드를 정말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 여러분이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내용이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그런 구독자들이 실천하고 다짐해야 될 사항, 듣고 흘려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다시 다짐하고 실천을 해야만 여러분이 여러분의 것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금융투자 마인드, 노인 빈곤율 1위 탈피, 노후 파산 예방하기 위해서 4050, 50, 60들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들, 구독자들 정말 노인 빈곤율 1위, 노후 파산 나는 예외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도 거기에 해당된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면서 이런 예방을 위해서 지금 당장 금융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해야 됩니다. 자, 노인 빈곤율 1위 세계 1위입니다. 노후 파산 예방을 위해서 여러분 당장 소비 습관을 바꾸고 금융 투자 마인드로 전환하는 그런 지혜가 앞으로 노후 파산을 예방하는 지름길이다라고 하는 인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